다니세요? 캠핑을?
네.
이렇게?
어릴 때는 많이 다녔는데요.
네.
이제 애들이 좀 크고 나서부터는 많이 못 다녀가지고.
몇 학년이야? 중학생이야?
네, 중학교 3학년이요.
중학교 3학년.
저는 제 고2요.
하, 누나야?
네. <laughs>
아, 고2면은 이제 슬슬 대학교 갈 걱정, 그치?
네. 아, 그쵸.
네.
그러면 전공을 뭘로?
조리 쪽으로.
국제조리.
조리?
네, 요리 쪽으로.
바꿔, 일로 와.
네.
일로 와, 빨리.
지금 내가 다 쓸었어요.
<laughs>
<laughs> 네.
아, 진짜?
네.
그러면 아들은?
저는 원래 경찰대 가려고 했는데 너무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.
어디든 들어가는 건 다 어려워. 모든 분야가 다. 그래도 무조건 한번 들이대 봐야지.
지금 복싱 배우고 있고요.
아, 복싱해?
네.
야, 삼촌도 복싱 5년 했어.
오.
완전 완전 대박이네요.
5년 정도 하면 이 정도 돼.
오.
그릇 하나만 주면 고기 덜어줘. 응, 먹어봐봐.
이따가.
네. 가영 확실하게 솔직하게 얘기해줘. 응, 먹어봐봐.
이따가.
네. 가영 확실하게 솔직하게 얘기해줘.
다 했어요. 다 했어요.
맛있어? 아, 난 무슨 종류의 고기든 다 잘 굽는 것 같아, 진짜. 미쳤나 봐.
<laughs>
핑크. 응, 아빠.
네.
역시 딸이 아들놈들 다 필요 없다니까. 저도 아들이 하나 있는데 13살.
네.
하나 있어요, 딱. 사춘기 아니?
전 잘 모르겠어요.
그럼 안 온 거야.
본인이 모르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저도 어렸을 때 안 왔었거든요.
그쵸? 나도 어렸을 때 안 온 것 같은데 우리 아들놈 왜 그러지?
<laughs> 먹었어?
지금 아드님이 사춘기에 온 거예요?
모르겠어요. 약간 조금
가영이는 예전에 왔었는데 그때는 아예 가영이랑 말도 거의 못하고, 예.
왔었어요? 진짜로?
집안에서 카톡으로다가 막 대화할 정도로. 근데 예.
집안에서 카톡으로 대화를?
지금
아니요, 그 정도는 아니었어. <laughs>
너는 그렇게 못 느끼는데 엄마 아빠는 그렇게 생각했지.
지금은 괜찮아졌어?
예, 지금은 가영이는 괜찮은데 이제 아들내미가,
네.
태식이가 문제야?
예, 아들이 또 게임 같은 거 좋아하고 그래서 아들이 너무 좀 서운한 게 있어요.
응. 우리 아들이랑 똑같네, 태식이랑.
네. 솔직히 퇴근하고 저녁 때 오면은 저녁 한 끼인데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.
그쵸.
아연은 친구들 많아?
저요?
응.
네.
남자친구는?
있어요.
있어?
커플링 자랑해야지.
어디, 어디?
<laughs> 네.
커플링도 있어? 뭐야? 같은 나이야?
네.
<laughs> 태식이 너 왜 고개를. <laughs>
너무 그 통화를 오래 해가지고 서로
통화를 보통 얼마나 하니?
자기 전까지 계속해요.
그래?
통화하다가 자는 것 같기도 하고.
심해요. 심해요.
심해? 그렇게 좋아?
음.
응?
<laughs>
어디? 가영이가 태식이한테 못한 말이 있다.
어, 뭐, 고등학교 올라와서 대화도 많이 못하고, 동생은 또 게임만 하니까 서로 대화가 <laughs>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앞으로 좀 대화 좀 하자.
음.
아빠랑 똑같네? 바라는 게 태식이한테.
<laughs>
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? 가족들이 다 그런 걸 원한다. 그러면
줄여야죠.
줄여야지. 자, 남자로서 선서. 선서. 나는 하루에 게임을
그래서 나는 하루에 게임을
네가 정해. 빨리 양심껏.
3시간을 넘기지 않겠다. 3시간을 넘기지 않겠다.
네.
<laughs>
바르게 잘 자라준 것만으로도 저는 감사하고요.
그렇죠. 네.
그리고 앞으로도 그러니까 원하는 꿈 그냥 이룰 수 있도록 그냥 노력하면서 지금처럼만 그냥 잘 해줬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약수.